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칠월 십육일 네, 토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뉴스가 풍성합니다. 예, 어마어마한 기록들이 계속적으로 써지고 있고요. 또 이 노래에 대한 기록도 있지만은 네, 임영웅에 대한 인기도에 대한 기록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무래도 어제 시작된 송도 컨벤시아 네, 임영웅 인천 콘서트 현장 이야기도 엄청나게 좀 쏟아졌는데요. 먼저 그거부터 한번 전해드려 볼까요? 네, 우선은 네, 아임 히어로 임영웅 이번엔 인천 하늘빛으로 물들였다는 얘기인데, 저 안에 이 불빛 불빛 하나가 다 팬님들이 지금 들고 계시는 응원봉입니다. 이게 파도를 칠 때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인천은 바다가 있다 보니까는 저 파도의 물결이 더 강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네, 저기 들어가신 분들 어제 대략 한 팔천육백 명 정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팔천육백 명. 지금까지 콘서트 장 가운데서 가장 규모가 컸다 이렇게 좀 나-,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야, 진짜 이, 이, 이 뭐요? 하늘빛 물결에 파도 치는 걸 본 사람은 진짜 감동의 물결이다. 이 말을 안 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관련해서 보니까 네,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어제부터 에, 이번에는 인천 물들였다. 콘서트 이번에는 인천 이런 식으로 기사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집니다. 네, 이렇게 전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의 인터넷 매체 전부 다 임영웅님의 이 콘서트 이야기로 이렇게 좀 쓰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십 대에서 구십 대까지 세대 통합을 이루는 축제가 시작됐다. 이렇게 마이데일리가 또 보도를 했기도 했고요. 제목이 아무튼 다들 너무 멋있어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요 콘서트 이야기는 어제 인천에 사시는 우리 임영웅 팬님들, 뭐 마가렛님이라든지 몽이 언니, 또 뭐 길 안내하시는 분, 가을꽃님, 솔님, 에, 이런 분들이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런 생생한 뒷이야기들, 특이한 것들 제가 모아서 이 아홉 시 뉴스 끝난 다음에, 정규 방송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지금부터 대, 대기록들인데요. 보세요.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육십팔 주 연속 일 위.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 일 년 하고도 열네 주가 더 지나갔죠. 네. 끝까지 임영웅 팬님들은 한 번 팬은 영원한 팬이다. 그리고 한 번 시작한 거는 <laughs> 계속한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끝까지 네, 지금 임영웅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 규모를 가능할 수 있는 좋아요 숫자에도 오만 삼천 명이 받았, 삼천 개를 받았다는 것 나오는데, 아무튼 변함없는 사-, 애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이돌 차트, 그 다음에 또 팬앤스타. 이것도 구독자님들, 팬님들이 가서 눌러주는 것 때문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팬앤스타는 칠십사 주 연속 일 위. 어마어마하죠. 네. 가수별로, 랭킹별로, 트로트 랭킹에서 득표 나옵니다. 칠월 첫째 주. 팬앤스타에 대해서 우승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서울 곳곳에 중요 요지 요지에 전광판이 붙습니다. 아차! 오늘도 전광판 하나 멋진 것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서울을 샅샅이 누벼서 어마어마한 대형 빌딩 안에 어마어마한 네, 이 전광판이 떠 있다라는 거 캡처해왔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또 있습니다. 이거 말고 팬앤스타 말고. 이것은 스타뉴스가 진행하는 거죠. 스타랭킹, 왕중왕 랭킹에서도 투표를 일 위 했는데 이것도 몇 주까지입니까? 에, 이건 횟수가 안 나오는데 아무튼 꽤 오랫동안 여기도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일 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멜론 아티스트 랭킹도 전체에서 일 위 했습니다. 인기 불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멜론 아티스트 전체 멜론에 들어와 있는 아티스트 가운데서 일 위 이겁니다. 예. 누적 팬수가 십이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아무튼 최고 순위 일 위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대기록이죠. 자, 그리고 네. 네, 임영웅 엔젤 유기견 보호소의 희망의 사료 나눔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다는데, 이것도 더 팩트라는 네, 매체에서 에, 엔젤 스타를 뽑는데요. 에, 여기 보시다시피 에, 임영웅 엔젤의 물품 전달식이 진행이 됐는데요. 네, 이 임영웅 엔젤은 팬앤스타, 아, 팬앤스타군요. 팬앤스타의 엔젤앤스타를 통해서 지난 유월 한 달간 사람들의 이기심으로 버려지고 학대당했던 유기견들 사료로 나눔을 하는데 참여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후원 증서가 있는데, 에, 예, 임영웅 팬들로 구성된 임영웅 엔젤은 예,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자, 지하철 이 호선 전광판, 지금 칠 호선 강남구청역 이런 곳에 광고판이 이렇게 지금 실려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도 다 꾸준하게 우리 팬님들이 이뤄낸 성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보니까는요, 오는 시월 팔일 날 예정돼 있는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엠엠에이라 그러죠? 아, 티엠에이구나. 티엠에이 엔젤앤스타상 부문에서 신설됐다고 합니다. 당연히 임영웅님이 일 위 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 사천삼백만 뷰. 그러니까 임영웅님 채널에 올라가 있는 이 영상 하나입니다. 사천삼백만 뷰. 어제 그저께 네 가지를 다 합쳤을 때 육천이백만 뷰인데 지금 임영웅님 것만 했을 때 사천삼백만 뷰가 넘어섰다 이런 얘기입니다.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스포츠조선에서 제목을 재밌게 뽑았어요. 임영웅 파워 말고 다른 설명이 가능해? 드라마 끝난 지가 언젠데 사랑은 늘 도망가 여전히 인기. 아주 제목 멋있죠? 네, 아주 쏙쏙 귀에 들어옵니다. 네, 맞아요. 네, 임영웅님 에, 그 채널에 들어가 있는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 이렇게 사천삼백만 뷰를 넘어섰다 이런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태경님 하고 같이 듀엣으로 부른 잊혀진 계절, 이것도 벌써 천백만 뷰가 넘었네요. 네, 같은 임씨끼리 뭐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사콜에서 불렀던가? 네, 그렇죠? 여기죠. 신청곡을 불러 들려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십팔 회에서 임영웅님과 임태경님이 잊혀진 계절. 네, 그렇습니다. 천백만 뷰를 넘어섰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네, 그리고 박상철님이 오래간만에 에, 어제 이 태, 방송에 나왔다고 합니다. 에, 박상철님 사실 뭐 여러 인기곡 많죠. 그런데 박상철님하고 우리 영웅님하고 연결되는 게 그렇습니다. 보금자리. 보금자리 노래를 박상철님이 작곡을 해서 예, 임영웅님한테 줬는데, 관련해서 김혜영님하고 같이 이렇게 라디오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아끼는 후배라고 하고, 당연히 이 박상철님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일 위를 하면서 가수가 됐죠. 에, 이분이 임영웅님과 관련된 노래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에, 지난 오월에 발매된 임영웅의 신곡 보금자리를 언급하면서 작업 비한, 비하인드를 얘기를 했는데요. 가사와 멜로디가 이상하게 쭉쭉 잘 나왔다고 합니다. 원래 좋은 노래는요, 뭐 오래 고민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오 분, 삼 분 만에 착상이 딱 되고 그 다음에 가사말로 이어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 가, 가사말을 너무 좋아하죠. 예. 근데 그 임영웅을 곡에, 고, 임영웅님에게 곡을 주게 된 계기에 대해서는 너무 아끼는 좋은 곡이다. 후배에게 주게 됐다. 이렇게 했는데, 에, 사실 입에 착착 감기죠. 네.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아, 내 사랑의 보금자리. 많은 부분들이 이 부분을 좋아하시죠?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에, 영웅이만 있으면 돼. 요거 아닙니까? 요 부분. 네. 이 보금자리 보니까 오늘 여기도 보금자리가 보니까 지금 사백팔십칠만까지 예, 유튜브에서 조회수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네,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예, 당신만 있으면 돼. 저도 우리 구독자님만 있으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토요일 한 주 되시기 바라고요. 이어지는 재미있는 인천의 소식들 다 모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